우리 이 선생님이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유명한 가수가 있어요. 조영남 씨라고 개인적인 친분이 굉장히 두터워요. 그분과의 관계보다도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아멘.
그분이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 이 선생님을 만나 주실 차례인 것 같아요.
사실은 목사님이 안 오면 재미없다고 그래가지고.
네. 그러니까 우리 이 선생님이 평상시에 좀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궁금해하는 내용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이 오늘 말씀 속에 좀 이렇게 답이 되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들어가지고 그래서 좀 꼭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모두에게 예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는 의미는 내 마음에 심긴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에 심기지 않으면 듣고 나갈 때 잊어버려요. 그래서 시-, 마음에 심겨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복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래요. 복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허물과 죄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기를 원하는데, 예, 이 허물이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면서 너무 익숙한 단어예요. 익숙한 단어인데 이 허물이라는 이 단어를 배워서는 알고 있는데 우리의 어떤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것이 나하고 직접적으로 무슨 관계인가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허물을 모르게 되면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어느 순간에 교회에서 안 보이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요즘 뭐하고 지내요? 그러면 그냥 요즘 교회 쉬고 있어요. 내지는 내가 요즘 교회를 쇼핑하고 있어요. 내 마음에 드는 교회를 찾기 위해서. 내가 알던 목사님이 이제 안 계시기 때문에 아 이제 그 교회 가기 싫어요. 이 허물을 알지 못하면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허물이 있게 되면은 삼 절에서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한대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늘 한대요. 교회는 다닐 수 있어요. 그런데 늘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이 삶의 가치관이 돼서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허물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래요. 그럼 허물이 있으면 죽었다라는 거예요. 죽은 상태라는 거예요. 허물이라는 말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데 허물이 나하고 무슨 관계인지를 모르는 상태면은 내가 죽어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죽어 있는 상태에서 신앙생활 하잖아요. 그럼 언제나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허물이 뭔지 정확하게 알고 이 허물에 대해서 우리가 완전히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해결이 안 되면 늘 다람쥐 쳇바퀴 돌던 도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허물과 죄가 없을 때에는 살았었다라는 얘기란 말이죠. 허물과 죄가 없었을 때는 살았어요. 어느 때를 이야기할까요? 허물이 있었, 있게 된 때와 허물이 없었을 때 어떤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창세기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으로 돌아가야 돼요. 창세기 이 장으로 돌아가게 되면 아담이 처음 지음을 받았을 때에는 허물이 없어요. 하나님과 아담은 허물이 없는 관계예요. 아담에게, 허물이 없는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나무의 실과가 있는데 동산 중앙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따먹는 날에는 넌 죽을 거야, 그래요. 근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그걸 따먹고 말았어요. 따먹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이 아담 중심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짐승을 만드셨는데도 짐승을 아담에게 이렇게 데려다 줘요. 그럼 아담이 그 짐승들을 다 보면서 어, 저건 코끼리, 이름을 자꾸 짓는 거예요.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아담이 졌단 말이죠. 그리고 혼자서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머리가 산발을 한 여자를 하나 이렇게 딱 데려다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데려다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담이 그 여인을 보고서 오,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처음 보는 여자인데 늘 혼자서 살았는데 아담이 그 처음 보는 여자를 보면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저는 어저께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laughs> 예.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처음 이렇게 머리를 산발을 한 여자가 이렇게 오면은 얼마나 무서워요. 근데 전혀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그리고 둘, 둘이 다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하신 원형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우리처럼 옷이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어요. 하나님 왜 창조하셨어요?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사랑의 대상으로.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쏟기 위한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만 딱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절대 따먹으면 안 된다. 그 순간에 너는 죽는다. 근데 그걸 따먹고 말았어요. 따먹고 나니까 갑자기 무슨 현상이 나타났습니까? 하나님이 여느 때처럼 동산에 거니시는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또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갑자기 두려워지기 시작해요. 내가 벗었다라는 거예요. 눈이 밝아졌다라는 거예요. 눈이 밝아져서 제일 먼저 본 게 뭐예요?
자기의 모습을 봤다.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난 나갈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아니, 자기를 창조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앞에 눈이 밝아져서 난 나갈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담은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창조한 아담은 죽은 거예요. 그리고 눈이 밝아져서 자기가 자기 모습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이런 존재라고 스스로 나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아담은 죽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만들어 버렸어요. 나는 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악이라는 거예요. 이걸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이거를 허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허물. 신학적인 용어로는 뭐라고 그래요? 원죄라고 그래요. 철학적인 용어로는 뭐라고 그럴까요? 철학적인 용어로는 자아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아. 내가 나를 느끼는 나라는 거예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음을 해서 나는 이런 존재라는 거예요. 스스로가 자기를 눈이 밝아져서 나는 이런 존재라고 느끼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눈이 너무나 밝아요. 눈이 밝기 때문에 자기를 판단하고, 자기만 판단할까요? 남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둘밖에 없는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하는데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는 아담이 뭐라고 얘기해요? 저 여자라고 얘기해요. 저 여자. 당신이 준 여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비판하는 거예요. 눈이 밝아져서. 이거를 자아라고 합니다. 자아. 이 자아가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것을 늘 하는 거예요. 스스로 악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이 악이라는 존재는 습성이 있어요. 자기를 자꾸 가리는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날 정신질환이 왜 있을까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정신질환에 아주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 왜 그럴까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라는 것을 늘 포장하고 포장하고 포장했는데 어느 순간에 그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면은 난 죽어. 그래서 이 마음에, 마음의 병들이 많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눈이 밝기 때문에 그래요. 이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으로 만드셨는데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 앞에 쓸 수가 없는 존재예요. 피조물이 마치 자기가 자기를 시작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쉽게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인생 뭐 있어? 이러고 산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 이, 이런 아담에게 너는 흙에서 왔으니 넌 흙으로 돌아갈 거야. 그래서 흙 속에, 흙덩어리에 아담 스스로의 자아가 담겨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삶을 살면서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이 아니고 스스로가 시작한 자아로 살기 때문에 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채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얼굴에 땀을 흘리면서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지는 거예요. 왜? 자기가 스스로 시작한 자아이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자기를 자꾸 포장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스스로 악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선하다는 걸 자꾸 증명하려고 그래요. 선한 존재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종교가 만들어져요. 종교가. 이 세상의 종교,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 세상의 종교는 우리가 전혀 측량할 수도 없는 시대에 만들어진 거예요. 불교는 언제 만들어졌다고 그랬죠?
천칠백.
예. 예, 비씨 육백 년에 만들어졌다고 그랬어요. 비씨. 기독교는 예, 이천이십사 년 전에. 불교를 보게 되면 일단 우리가 악이라고 여긴단 말이에요. 스스로가. 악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자꾸 선을 추구를 하는 거예요. 선을. 근데 불교는 특징이 뭐냐면 신이 없어요. 무신론이에요. 무신론이야. 근데 스스로 악이라고 여기는데 사람들에게 이제 나 선을 추구할 거야 하면서 정진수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정진수행. 들어보셨어요? 장좌불와. 가부좌를 틀고 이렇게 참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산속에서 이렇게 정진수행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선해져요. 얼굴이 굉장히 선해져. 우리가 봤을 때, 아, 우리는 예수를 믿는데도 이렇게 선한 모습이 별로 없는데 <laughs> 산에서 그 장삼을 입고 산사에서 머리를 깎고 이러고 지내시는 비구니들을 보게 되면 오히려 우리가 그분들 앞에서 수, 숙연해져. <laughs> 왜? 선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데 악에서 선을 추구하는 것은 그게 진정한 선일까요? 진정한 선이 아니에요. 악에서 내 스스로 선이 나온다? 나올 수가 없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예요. 하나님 쪽에서는 이제 네 인생은 네가 책임지는 책임져라. 이게 자아거든요. 이 자아가 계속 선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나 선이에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이러고 자기 스스로가 선을 자꾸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에 완전한 선이 됐다고 했을 때 무슨 용어를 쓰냐면 해탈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득도했다. 나 이제 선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 저분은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른 경지에 이르는 사람이야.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선을 추구한다고 해서 그 선은 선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쪽에서는 그건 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은 누구만이 선입니까? 하나님만이 선이에요. 하나님만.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느, 어떤 부자 관원이 나와요. 부자 관원이 나오는데 부자 관원이 예수님에게 선한 선생이요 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한 분 이외에 다 선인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자 관원은 왜 예수님을 선이라고 봤을까요? 종교성을 띠게 되면은 나보다 훌륭하게 보이는 가르침이 훌륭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을 선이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많은 랍비 중에 많은 선생 중에 한 사람의 선이라는 거예요. 너 나를 그렇게 보지 말라 이거예요. 네 관점에서 나를 보면 너는 실패한다라는 거예요. 네가 나를 정말 선이라고 여긴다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선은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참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접붙임이 일어나야 돼요. 접붙임. 접붙임은 회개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회개. 근데 자아의 속성은 뭐예요? 자기를 자꾸 감추는 거예요. 자꾸 감추는 거예요. 선한 행위를 통해서 자꾸 자꾸 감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때 당시에 구약 성경 마지막이 뭡니까? 말라기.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에는 몇 년이 차이가 있을까요? 사백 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백 년의 차이. 이때 기독교는 유대교죠. 유대교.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모두가 다 대제사장과 제사장, 랍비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랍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선한 가르침을 통해서 선한 행위를 자꾸 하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했을까 안 했을까요? 네, 우리보다 비교할 수 없이 열심히 했어요. 막 금식을 막 일주일에 한 번씩 했으니까. 구제했을까 안 했을까요? 네, 우리하고 비교도 할 수 없이 구제 많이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 이제 나는 선을 추구하고 있고 선한 선생의 가르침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나도 선한 대열에 속해 있다라고 생각하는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너네들이 추구하는 선은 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는 뭡니까? 너를 드러내라는 거예요. 나는 이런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감추고 감추고 감추려고 하는 그 사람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을 때에 나는 너의 원래의 모습을 보기 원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자꾸 감추고 감추고 감추려고 하는, 선한 행위를 통해서 자꾸 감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유대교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열심으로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우리가 쓰는 말로 번아웃 됐다고 그래요. 번아웃. 아, 나 이제 지쳤어요. 예수님 섬기는 일이 지치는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과 연합이 된 사람들은, 가지가 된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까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왜? 그분을 늘 뵈니까. 창조의 목적이 뭐예요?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골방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존을 내가 오늘 보면서 슬픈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제 결혼을 했는데도 혼자서 이렇게 교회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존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빨리 돌아가서 둘이만 있고 싶다. 아무리 감추고 감추고 싶어도 감출 수가 없는 게 그런 거잖아요. 예수님과의 관계가 그런 관계가 돼야 돼요. 이제 더 이상 자가 신앙생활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허물이 신앙생활 하게 되면 항상 자기가 행한 것만큼 대접을 받으려고 그래요. 대접을 받으려고. 이 허물은 죽어 없어져야 된다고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 허물이 신앙생활 하게 되면 언제나 보상 심리에 의해서 자꾸 대접을 받으려고. 그래서 직분을 어느 정도 얻게 되잖아요. 열심히 있어서 직분을 얻게 되잖아요. 그러면 다 됐다고 생각을 해요. 다 됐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목사 정도가 됐잖아요. 그러면 다 됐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허물의 속성이 뭡니까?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유명해진 목회자들이 탈선을 하는 거예요. 그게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기독교는 그냥 단순히 종교일 뿐이야, 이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빛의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이 오히려 빛이 없다라는 걸 증거하는 거예요. 빛이 아니라는 걸 증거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난 예수는 어떻습니까? 내가 자아가 죽었을 때, 허물이 죽었을 때에는 어떻습니까? 이제 나를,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래요. 그러면 이 말은 뭐가 선행이 돼야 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것이 선행이 돼야 돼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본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늘 나 같은 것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이 언제나 자랑스럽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휘장이 찢어졌어요. 휘장이. 휘장이 찢어져서 휘장이 찢어진, 찢어졌다라는 의미는 뭐예요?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은 너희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이 의미는 뭡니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 앞에 나갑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나오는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에 은밀하게 보시길 원하세요. 단둘이 보길 원해요. 전도 그렇지? 아, 전도 그래요. 단둘이 있는 거. 부모도 필요 없어요, 이제. <laughs> 단둘이 있는 걸 원하죠. 그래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하신 거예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해주셨는데도 거기에 들어가지도 않고 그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그냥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그냥 공중 예배만 늘 드리고 만다면 예수님의 공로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골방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골방에 들어가시기 바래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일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부흥이 있었어요. 부흥. 한국의 부흥이 언제 있었을까요? 네, 원산에서 시작이 돼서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에 대부흥이 일어났어요. 대부흥이. 우리는 그때 여기에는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 대부흥이 일어났을 때에 회개 운동이 일어났어요. 회개. 여기저기서 회개가. 그래서 술집의 문을 닫고 평양에는 실제로 술집들이 문을 닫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깡패가 목사가 되고 권익두라는 목사가 원래 깡패였어요. 목사가 됐어요. 그래서 이 부흥이 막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도 그래요. 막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막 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세대가 다 죽었어요. 그 이후에 태어난 세대는 사사기서 이 장에 보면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이스라엘 백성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자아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마음에 원하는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한국에 부흥이 있었는데 보통 한 칠십, 팔십 년 내지 한 백 년이 흘러가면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그 영광을 모르는 사람들이 주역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또다시 기독교는 종교가 돼요. 종교가 되면 자아가 자꾸 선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도 선한 장소가 되는 것이고 목회자도 선한 선생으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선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독교가 종교가 되고 모든 것이 종교가 됐을 때는 성직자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성직자들이 많아지는데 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성직자가 된다. 그래서 비리가 많아지는 거예요. 교회에 비리가 많아져요. 그리고 기독교가 종교가 됐을 때는 이 선한 예배당이 자꾸 자꾸 화려해지는 거예요. 자꾸 자꾸 화려해져. 오십억에 지은 예배당을 부시고 옆 교회가 근처에 있는 교회가 화려하니까 삼백억짜리를 짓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을 보기에 선한 모습을 자꾸 추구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자꾸 화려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한국 교회는 많은 경우에 목사가 군림한 경우가 많아요. 목사가 군림을 해요. 또 성도들은 군림하는 목사에게 종속이 된단 말이에요. 한국 민족의 특성이 뭐냐면 종속되길 원해요. 종속. 이민교회는 어떨까요? 이민교회는 좀 달라요. 한국교회는 목회자를 선으로 보아서 목회자가 군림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민교회는 어떠냐면 주역이 뭐냐면 교인들이 주역이에요. 교인이 왕이야. 교인이 왕이야. 다른 데로 갈까 봐. 그냥 밥이 일단 좋아야 되고, 또 예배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목사님 요즘 설교가 길어요. 기독교가 종교가 되면 사람 중심이 되는 거예요. 교회는 어떤 게 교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곳이 교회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됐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 말씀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말씀은 안 읽어. 자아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한다 그랬잖아요. 교회는 우리 마음에 들게 해야 돼요. 이게 교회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교회가 자꾸 산으로 가는 거예요. 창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쏟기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 사랑을 받을 대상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근데 자아가 그걸 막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행위를 내세워서 나는 의로워졌다라고 스스로 여긴다라는 것이죠. 우리, 우리 글로벌 교회는 설교가 좀 길어도 괜찮죠? <laughs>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아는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회개라는 것이 있어요. 오늘날 회개 없이 신앙생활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냥 교회만 갔다 오면 다, 다 됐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예배당 자체가 선이 아니에요. 어제 우리 결혼식에서 그 결혼식장의 그 예배당을 봤단 말이죠. 그 예배당 어떻습니까? 예, 아, 이 정도가 교회지. 이럴 정도의 어떤 느낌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한 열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면서 성전이 사십육 년 동안에 세워졌기 때문에 얼마나 아름답게 지어졌겠습니까? 예배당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예배당은 예배당도 아니야, 사실은. 그렇게 화려했기 때문에 제자들이 예수님, 이 성전 보세요. 성전 미석으로 아름답게 지은 예배당을 보면서 이제 앞으로 이 건물에 우리가 주인이 되는 거죠. 예수님에게 아마 그런 의미로 아마 예수님에게 그 성전을 가르쳤을 거예요. 예수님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이거 다 없애기 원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에이디 칠십 년에 디도 장군이 와서 예루살렘을 다 불질러 버렸어요. 그 예배당이 불타가지고 막 그 성전 안에 금, 금으로 메끼지 한 거 있잖아요. 그게 막 녹아서 막 떨어져서 이 바닥에 이렇게 돌로, 돌, 돌로 이렇게 깔아놓은 그 사이사이에 금이 녹아서 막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로마 군인들이 그거 가만 놔뒀겠어요? 그걸 다 파가지고 금을 다 채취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대신 예수님께서는 나는 내가 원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삼 일 만에 교회를 짓겠다라는 거예요. 이 삼 일 만에 세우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네, 우리가 성전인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성전이 돼서 이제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는 주 안에 거하는 이런 영적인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동행하고 동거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고 동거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예수님을 누가 묻거들랑? 내가 만난 예수를 서심없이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증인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생명이 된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허물이 있게 되면 나도 속아요. 스스로 속아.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자꾸 자꾸 감추면서 선한 행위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자꾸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교회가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에 큰 총회가 있고 뭐 이러면 거기서 금권 선거가 있게 되고, 그리고 언젠가는 가스총을 막 들고 대구에서 실제로 있었어요. 장자교단이라고 하는 교단의 총회에서 총무되는 목사가 가스총을 꺼냈어요. 이 자아가 교회의 주역이 되면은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교회를 선이라고 여기면서 열심히 다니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이제 우리는 진정한 오늘 본문에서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살아난 존재가 돼. 살아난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예요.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 허물이 있기 전에 아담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래서 저는 밤마다 여기 오게 되는데, 저는 밤이 좋아요. 여기 와가지고 있을 때가. 밤이 좋아. 여러분들 집에서 주님과 일정하게 개인적인 은밀한 관계를 맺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그걸 원하세요. 말씀을 묵상하세요. 그러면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과 대화가 일어나요. 성령께서 함께 하세요. 모르는 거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어떤 환난과 역경이 올지라도 늘 감사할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남은 인생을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늘에 앉으시니, 하늘에 앉혔대요. 하늘에 앉혔으면 어떤 삶을 살까요? 우린 지금 이 땅에서 사는데 하늘에 앉혀 있대요. 그럼 하늘에 앉힌, 내가 지금 하늘에 앉혀 있다라는 것을 보면서 사는 거예요. 이것이 바라는 실상이 됐어요. 믿음은 바라는 실상이라는 것이죠. 지금 보지는 못하지만 그 증거를 선진들이 다 얻었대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고 종교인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동거하면서 허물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